데이터죠, 그죠? 네, 그냥 데이터를 출력을 하, 그냥 하시게 되면 어, 행렬이 아니잖아요, 이거. 자, 그러면은 이게 행렬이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을 원하는 라인, 그죠? 원하는 그 가로 라인, 로우를 우리가 선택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행렬로 먼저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행렬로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자, 이 연도만 따로 빼가지고 벡터로 만들고, 남아수 따로 빼가지고 벡터로 만들고, 여아수 따로 빼가지고 벡터로 만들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매트릭스 함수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겠죠. 둘 다 해볼까요? <coughs> 자, 예를 들어서 자, 연도 같은 경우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서 세 칸씩 떨어져 있습니다. 일부터 세 칸씩이에요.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일, 일, 뭐, 세 칸씩이니까 사, 칠, 십 어, 이런 식으로 가져오면 연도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데이터에서. <clears throat> 음, 자, 요거죠, 요거. 그죠? 연도만 가져오죠? 팔십 년, 팔십일 년, 팔십이 년, 팔십삼 년. 근데 이걸 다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죠? 꽤, 꽤 많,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길이를 좀 아셔야 되는데, 뭐 이천십일부터 천팔백팔십이니까 빼면 나오긴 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 요 length라는 함수를 하나, 그러니까 이거 길이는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세요. 이렇게 이천십일에서 빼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 삼 해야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 길이가 나오거든요. 삼백구십삼 개인데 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자, 이거를 length라는 함수를 쓰면 그 어떤 벡터의 개수를 구해주는 그런 함수입니다. 이 length가.
어, 자, 제가 아까 여기서 빼기를 해야 되나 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그 숫자를 이렇게 세가지고 어, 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죠. 밑에 거 훨씬 편하니까 밑에 거 방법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 길이를 구했으면 이제 이게 일, 사, 칠, 십 해서 엄청 많잖아요. 요거를 시퀀스로 만들어 주실 수 있다라는 거죠. 일부터 마지막 length 마지막까지 사씩 증가하는 거. 자, 삼씩 증가해야 되죠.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데이터 안에다 넣으시면 되고요. 자, 요거 했으면 이제 나머지는 되게 쉽죠? 남아는 두 번째부터 세 칸씩, 여아는 세 번째부터 세 칸씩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하고 남아는 male이라고 할까요? 자, 요건 이부터 세 칸씩 가면 되죠? 그쵸? 요건 삼부터 세 칸씩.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렇게 birth. 자, 얘랑 자, 그러니까 요 앞에 거 요것만 잘라온 겁니다. birth는. 그죠? Male은 요것만 잘라온 거고요. Female은 요것만 잘라온 거니까 이제 얘네들을 column 방향으로 붙여야겠죠? 양옆으로. 그래서 column 방향이면 cbind. 이렇게 하면은 행렬이 됐죠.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번에는 매트릭스 함수를 쓰면 되, 되겠죠? 그죠? 자, 원본 데이터는 삼백육십삼 개짜리, 삼백구십삼 개짜리 데이터고, 요거를 그냥 일렬로 나열하는 게 아니라 특정 개수, 특정 개수를 딱 늘려놓으면 줄을 바꿔서 밑으로 누적하자. 그죠? nrow라 그랬죠? 로우의 개수. 자, 칼럼의 개수로 해야겠죠, 여러분. 로우의 개수는 우리가 몇 개인지 정확하게는 세기가 좀 힘들지만 칼럼의 개수는 명확하잖아요. 딱 세 개. 그래서 칼럼의 개수를 세 개로 잡아주면 이 데이터를 칼럼 세 개인 구조로 딱딱딱딱 나열을 다시 해주는 거예요. 자, 근데 조금 이상하게 나와요. 그죠? 이거는 그 데이터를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써서 그렇고, 우리는 이제 옆으로 가는 게 편하다 그랬죠? 그래서 by row라는 옵션을 보통은 주게 됩니다. 자, 위의 방식은 내가 함수를 몰라도 사용할 수 있는 거고, 그죠? 기본적인 그 벡터의 그 속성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할 수 있는 거고, 밑에 거는 특정 함수를 이용, 이용해서 하는 방식이죠. 당연히 밑에 게 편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할 때 그 함수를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땐 이렇게라도 할 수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행렬로 만들어 놔야, 그죠? 우리가 딱 천팔백구십 년대 또는 뭐 이천 년대 그 행만 딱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